안녕하세요. 주원 시스터예요. 오늘은 제가 104kg에서 다이어트를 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유튜브에서는 처음 이야기하는 것 같네요. 그래서 많이 떨린답니다. 어릴 때부터 주원이는 뚱뚱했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얼굴이 예쁘잖아요.
개소리 집어쳐!
그래서 뚱뚱하지만 항상 손거울을 보면서 난 그래도 이 정도면 돼. 난 뚱뚱하지만 예뻐. 이렇게 자기 위로를 하면서 살았었단 말이에요. 근데 옆에서 어르신들이 저만 보면 너 살 언제 뺄라 그래. 너 그럼 시집 못 가. 그러시거나 아니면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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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등짝에서 화투 쳐도 되겠다, 야. 이러시거나 어디를 갈 때마다 주원이의 몸매에 대해서 너무너무 관심이 많으셨어요.
저한테 왜 그랬어요?
맨날 혼나기 일쑤였죠. 하지만 전 듣지 않았답니다. 아, 살 빼야지 막연하게 이런 건 있었어요. 아, 살 빼야겠다 언젠가. 그런데 어느 날 스커트를 입고 정말 오랜만에 미용실에 가요. 가서 아니 샤기컷 해주세요. 샤기컷 치고 미용사 언니께서 드라이를 말아줬어요. 드라이를 말아주니까 너무 예뻐. 내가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기분 좋게 밖에를 딱 나왔죠. 딱 나왔는데 바람이 불어. 바람이 그러니까 머리카락
Come here, big boy.
뭔지 알죠? 머리카락이 여기 이렇게 스치는 이 머리카락의 기분이 남달랐어요. 부드러워. 너무 좋아. 길을 걸어갔어요. 내가 최고야 지금. 난 우주의 중심. 길을 한참 걷고 있는데 저쪽에서 빵빵 경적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누가 저쪽에서 부르는 소리가 들렸죠. 정말 내 스타일인 남자가 검정색 대형 세단에 탁 조수석에서 이렇게 탁 쳐다봤어요. 설레는 마음. <laughs> 그러니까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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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는 거예요. 너무 설레가지고 <laughs> 내가 오늘 머리 했다고 좀 괜찮은가 보다. 왜 부르지? 이렇게 하고 딱 쳐다봤어요. 근데 글쎄 그 남자가
너 치마 입고 다니지 마. 진짜 코끼리 같은 다리 해가지고 씨. 싹 다 감옥에 쳐 넣어버려야 돼. 진짜. 에이.
저한테 막 화를 막 화나가지고 거예요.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. 막 거기서 막 차 안에서 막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지금 같았으면은 정말. 근데 그 사람이 그랬을 때 20살이었잖아요. 저는 굉장히 유리 멘탈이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만 있었단 말이에요. 너무 무서웠어요. 해코지 당할까봐. 수치심도 있지만 제가 쫄보예요. 그래서 이 남자가 내려서 나를 때릴까봐 뚱뚱하다는 이유로 길거리에서 생매장 당할 수도 있겠구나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있었죠. 그냥 가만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어요. 저 지금 말하고 싶어요. 너 인성이 그지 같아. 근데 옆에 남자 고등학교 애들이 끝났나 봐. 우르르 교복 입고 지나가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막 웃으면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완전히 제 멘탈은 무너져 내렸어요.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요. 돌아와서 난 죽을 거야. 나는 살 가치가 없어. 내가 이런 얘기까지 듣고 내가 왜 살아야 돼? 너무 무섭고 모든 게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난 식음을 전폐해서 죽을 거야. 그렇게 이불 속에서 이틀 밤낮을 정말 처음으로 단식이란 걸 해봐요. 그래서 이불 안에서 계속 있어. 이불 안에는 왜 있는 거야? <laughs> 이틀이 되니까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. 근데 이 밖에서 만두 냄새가 <laughs> 슬슬 들어오는 거예요. 날 자극시키는 거예요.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, 순간적으로. 아, 만두 냄새 뭐야, 진짜. 아, 나 진짜 죽을라 그랬는데 만두 냄새가 왜 나는 거냐고. 참았어요. 근데 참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러다 진짜 나 죽는 거 아니야? 나 어떡하지? 나 죽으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아, 내가 죽긴 왜 죽어? 아니, 만두 때문이 아니라 그깟 놈 때문에 내가 왜 죽어? 아, 진짜 열받네, 생각해보니까. 아, 내가 이 죽을 용기로 내가 살 진짜 빼고 만다, 내가. 죽을 용기로 내가 살 진짜 빼고 만다, 내가. 너 딱 봐. 너는 나한테 수치심을 주 가 아니라 넌 나한테 은인이 될 거야. 두고 보라고. 이렇게 저의 다이어트가 시작됐답니다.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